오늘 나온 이곳은요, 바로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공천포 야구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이 1월 말인데 날씨가 되게 좋아요. 지금 그냥 이런 후드티 하나만 입고 있어도 괜찮을 정도로 날씨가 되게 덥고 햇볕도 좋습니다. 많은 야구 선수들이 이번 비시즌 때 제주도에 와서 많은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가 오늘 특별한 손님, 특별한 선수를 만나러 제가 이 먼 곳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기다리고 기다렸을 그런 선수입니다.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8 hours, I'ma work 9. If the shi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Got juice, got gas, I'ma move fast. New shoes, new tracks, like who's that? I'm new, come back, better than last. Yeah, it's a new me, never gonna look back. I'm never gonna look back. 'Cause damn, I was built to last. You move slow and I move fast.
네, 오늘 그 주인공은 바로 구창모 선수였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NC다이노스 구창모입니다. 지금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는데 지금 잘 준비해가지고 올 시즌은 꼭 팬분들 앞에 쓸 수 있도록 지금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네, 오늘 너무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작년에 뵙고, 그렇죠?
그쵸. 네, 작년에 꼭 계속 재활을 저는 해왔었죠.
네. 그렇죠. 지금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계속 뭐 재활만 해가지고 많이 힘들었던 시간들이었고, 근데 또 지나고 보니까 저한테 좋은 경험, 또 추억이 될 것 같고, 또 저한테 이제 앞으로의 살아가면서 좋은 밑거름이 될 것 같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동안 경기를 많이 못 뛰셔서, 그리고 경기장 많이 못 가셔서 많이 답답하셨죠?
TV로 야구 보는 거랑 또 이렇게 주변에서 또 야구를 하니까 제 주변에 그런 게 좀 많이 힘들었죠.
네, 네. 네.
저도 야구는 하고 싶은데 몸이 따라주질 않고, 그런 부분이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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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부상 부위는 이제 평소와는 다르게 좀 저는 이쪽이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됐죠. 피로골절이지만 잘 안 붙어가지고 거기다 이제 판을 좀 고정하는 판 고정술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수술을 하고 나서는 이제 3개월 뒤부터 운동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3개월 뒤부터 이제 가볍게 웨이트 트레이닝부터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정상적인 캐치볼 이런 운동을 다 할 수 있는 정도 됐습니다.
조금 좋지는 않은 상황이었는데, 또 저한테도 되게 중요한 경기고 팀한테도 되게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오로지 그 승리, 그거 하나만 생각하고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 경기할 때는 안 아팠어요. 팬분들의 응원 이런 얘기 또 들으면은 아드레날린이 또 나오니까. 근데 경기 끝나고 나서 조금 불편했던 정도. 일단 피로골절이라고 들었을 때는 피로골절 그냥 쉬면은 좋아질 거, 시간이 약이겠구나 했는데 그 쉬면서도 이제 제가 또 조급함을 느끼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안 좋아지고 이렇게 안 좋은 게 계속 반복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내색을 많이 안 했는데 지나고 나서 이제 저희 부모님은 좋은 경험이다, 액땜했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좋게 좋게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저도 조금 그 부분을 좋게 생각하고 있고 2보 전진을 위해 1보 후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나와 있는 곳이 바로 제주도입니다. 이 제주도에 어떻게 오시게 된 건가요?
저희 일단 에이전트에서 좋은 환경에 전지훈련을 잘 해준다고 해가지고 제주도로 이제 정했고, 해외는 조금 코로나 때문에 아직까지 좀 나가지 못하고, 그래서 제주도로 오게 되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네. 그러면은 훈련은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저는 딱히 비시즌을 정하지 않고 좀 그 전에 계속 재활을 해와가지고 좀 일찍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 계속. 네.
그냥 11월 재활 끝나자마자부터 계속 12월에도 안 쉬고 그냥 운동을 해왔습니다.
네. 네.
이렇게 지금 제주도 와가지고 캐치볼도 하고 이제 야구장 가서 뛰어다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좋은 기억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저도 올 시즌을 복귀를 간절히 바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1월 말이고 이제 곧 있으면 2월인데 지금 훈련 강도 어떻게 설정하고 해놓고 계신가요?
지금 구단 이제 파트에서도 스케줄을 주고, 또 이제 제 스스로 이제 몸 체크를 하면서 제 지금 몸 상태 기준으로 한 8, 90%까지는 지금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디테일한 부분들만 조금만 더 수정을 하면은 시즌 때 던질 수 있는 몸 상태를 지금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8, 90%. 네네. 네. 네네. 네. 아, 그러면은 원래 기대했었던 만큼의 뭔가 구속이라든지 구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회복하고 있는 상황인가요?
아직까지 변화구 부분은 체크는 안 하고 있는데 한 번씩 던져볼 때 조금 아직까지 느낌은 있어가지고 그런 느낌을 믿고 하고 있고, 구속 같은 것도 충분히 올릴 수 있는데 조금 날씨도 아직까지 왔다 갔다 하고 1월이니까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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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천천히. 네. 네.
지금 저는 거의 앞으로의 그 계획에 있어서 최고로 지금 좋은 상태이고, 아픈 부상 부위도 이제 아프지 않고 이제 이거를 어떻게 잘 유지해서 시즌 때까지 잘 하냐 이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이제 저도 많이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가장 중점을 두고 하는 훈련은 어떤 훈련인가요?
먼저 웨이트 트레이닝을 제일 중점으로 하고 또 이제 부상 부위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이제 좀 컨디셔닝도 같이 병행하면서 그 부분을 되게 신경 쓰고 있죠.
네네. 네. 네.
피칭까지는 안 들어가도 이제 제가 지금 제주도 와가지고 천천히 강도를 올려서 지금 하프 정도까지는 만들어 놨고 스프링 캠프가 들어가면은 저도 이제 그 스케줄에 맞춰서 피칭 스케줄 잡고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이번만큼은 실망시키지 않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제주도에 있었던 시간들이 되게 좋은 훈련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거에 대한 좀 부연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제주도에 딱 처음에 오기 전에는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또 저희 같이 온 트레이너, 그다음 또 민우 형, 또 좋은 에이전트 그 제철 대표님이랑 이렇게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알차게 2주지만 좀 2주가 좀 짧지만 되게 알차게 잘 보냈던 것 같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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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네네.
그리고 또 학교 동아대학교에서 또 지원을 잘 해줘가지고 그래서 좀 알차게 잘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좋습니다. 하긴 저도 어제부터 계속 봤잖아요. 전까지는 좀 막 장난도 치시고 서로 농담도 하시다가 막상 딱 훈련을 시작하니까 되게 빡세다.
아니 좀 원래 진짜 친한 형 동생인데 제가 이제 민우 형이랑 저랑 들어오기 전부터 타협하지 않겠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네네. 네네. 네.
예, 좀 편하니까 어떻게 보면 타협할 수 있으니까 그 말을 최대한 지키려고 했죠.
아, 네네. 네네. 네.
그리고 또 형도 이제 좀 강하게 나올 때는 또 강하게 나와가지고 그렇게 잘 됐던 것 같아요.
아, 네. 네네. 네. 그럼 2주 동안은 진짜 막 하루도 쉼 없이 그렇게 훈련만 하신 건가요?
평일은 거의 매일 오전 오후로 운동했고 주말에는 조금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조금 머리도 식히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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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는 것도 먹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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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제주도에 오시니까 인스타그램도 또 좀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좋은 이 풍경이나 이런 걸 좀 담고 싶고 저의 야구하는 모습을 조금 한번 팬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너무 그게 쌓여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영상도 업로드했는데 반응이 그렇게 <laughs> 좀 되게 반가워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제 혹시나 이제 또 다칠까봐 그런 걱정을 하시는 팬분들도 계셨는데 이번만큼은 저도 자신 있고 작년에 많이 삐그덕거렸던 거 올해는 꼭 잘 해가지고 복귀까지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 왜요? 왜요? 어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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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작년 이맘때쯤에도 구창모 선수를 만났을 때는 제가 느끼기에도 이만큼의 자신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시즌은 조금 뭔가 특별하다라는 생각이 또 좀 듭니다. 이제 언제 다시 돌아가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내일 이제 들어가게 돼요. 이제 들어가서 이제 스프링 캠프를 준비를 해야죠.
네네. 네. 네.
제가 또 재활군으로 가지만 작년에 재활군으로 시작했을 때랑은 확실히 다르니까 팬분들도 너무 걱정 마시고 제가 잘 준비해가지고 꼭 빠른 시일 내에 복귀를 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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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NC 다이노스에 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번 스토브리그를 통해서.
네네.
그럼 변화된 팀에 뭔가 거는 기대 같은 게 있나요?
비록 성범이 형이 갔지만 또 이제 좋은 손아섭 선배랑 건우 형이 또 왔기 때문에 되게 타격적으로는 마이너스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예, 제가 빨리 복귀해서 제가 빨리 <laughs> 어떻게 팀의 보탬이 되는 게 저는 제일 우선이라 생각하고 그게 제일 먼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그쵸. 네. 네. 네네. 네.
예.
그럼 구창모 선수 혹시 다음 시즌에 NC 다이노스는 뭔가 이 정도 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순위?
올 시즌 가을 야구는 좀, 예, 무난하지 않을까.
네. 가을 야구? 네.
예.
네, 가을 야구 무난하게.
예.
네. 그럼 이제 구창모 선수의 목표는 뭔가요?
저는 목표를 정하기보다는 이제는 좀 건강하게 좀 야구를 하고 싶습니다.
네네. 건강하게. 네.
그게 제일 목표입니다.
네.
<laughs> 그냥 야구 선수는 야구장에 있어야 된다, 약간 그런 느낌이 이제 확실히 느꼈기 때문에 또 그런 느낌을, 저는 제 생각은 개막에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목표를 앞에다 잡아야지 뒤에다 놓으면 점점 더 처지기 때문에 일단 저는 개막전을 목표로 하고 있고, 개막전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전 그 외에도 더 빨리 할 수 있도록 준비 잘 하겠습니다.
스프링 캠프에 들어가는 이제 팀 동료들이 있으실 거예요. 팀 동료들이랑 못 본 지는 좀 오래됐나요?
그렇게 막 오래되진 않고 또 비시즌 때 얼굴도 많이 보고 해가지고, 근데 같이 야구를 많이 같이 안 해가지고 그게 조금 많이 그립고, 빨리 합류해가지고 형들이랑 호흡도 맞춰보고 그런 엠팍에 서보고 싶은 그런 생각뿐입니다.
네네. 네네네. 네. 그쵸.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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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작년에 제가 선수협이라는 그 회의장에 갔는데 선수들이 좀 많았잖아요. 그때 만났을 때 조금 자괴감이 좀 들더라고요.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후배 선수들이 인사 오면은 좀 꺼리게 되고 약간 이런 선수랑 얘기해도 될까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때 조금 이상한 좀 감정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저희도 이제 NC 다이노스파크에서 공을 던지는 구창모 선수를 기다리고 기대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NC다이노스 팬분들께 이제 카메라 보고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NC다이노스 구창모입니다. 저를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데 제가 빨리 건강하게 회복을 해가지고 팬분들과 야구장에서 만날 수 있는 그날을 또 기다리겠습니다. 팬분들도 설레겠지만 저 역시도 진짜 설레고 팬분들의 그 함성 그런 걸 얼른 저도 느껴보고 싶습니다. 예. 오랜 기간 기다려주셨는데 기다려준 팬분들께 진짜 기대에 헛되지 않도록 제가 좋은 모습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창모 선수 만나러 이제 저희가 또 제주도까지 왔는데 제 개인적인 바람은 좀 일찍 복귀를 하셔서 그래서 좋은 경기 보여주시고 저도 구창모 선수를 다시 만나러 창원도 자주 내려가는 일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구창모 선수의 2022 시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야구가 좋다!
야구야 굿!
야구야 굿!